안녕하세요. 오늘은 C.S. 루이스의 책이죠. 시편 사색 속으로 함께 깊이 들어가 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이 책은 뭐랄까 막 어려운 신학책이라기보다는요. 루이스 자신처럼 시편을 좀 진지하게 처음 읽는 사람들, 그런 비전문가를 위한 글에 더 가깝다고 할 수 있죠.
맞습니다. 그래서 루이스가 딱 강조하는 게 시편을 그냥 교리 모음집으로 보기 전에 이게 원래 노래였다, 시였다는 걸 먼저 느껴야 한다. 뭐 이런 이야기죠.
아, 노래였다는 점.
네. 그래서 그 형식, 특히 이제 히브리 시의 특징인 평행법 같은 거에 주목을 해요.
평행법이요?
네. 같은 내용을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반복하거나 아니면 대조하면서 의미를 더 깊게 만드는 거죠. 뭐 예를 들면 성경에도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이런 구절 있잖아요.
네네.
그냥 똑같이 반복하는 게 아니라 약간 다르게 표현하면서 더 와닿게 하고 또 기억에도 잘 남게 하는 그런 시적인 기법인 거죠. 이걸 알면 시편이 훨씬 입체적으로 다가옵니다.
아, 흥미롭네요. 진짜 그냥 교리 공부하듯이 접근할 게 아니라 시를 감상하듯이 보라는 거군요.
그렇죠.
자, 그럼 루이스가 이 시편에서 발견한 흥미로운 지점들 한번 같이 파헤쳐 볼까요? 첫 번째 주제가 이게 정말 놀라운데요. 시편에서 심판을 다루는 방식입니다.
아, 심판이요?
네, 보통 우리 심판하면 좀 두렵고 피하고 싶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심판의 나라면 무섭죠.
근데 시편 기자는 완전 반대예요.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실 것임이니이다 이러면서 막 기뻐하고 그날을 기다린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맞아요. 그 차이가 사실 핵심인데요. 루이스는 이걸 그 당시 고대 유대인들의 법정 관점에서 봐야 이해가 된다고 설명해요.
법정 관점이요?
네, 그러니까 시편 기자는 자기가 무슨 죄를 지어서 벌받을까 봐 두려워하는 그런 피고 입장이 아니었다는 거죠.
아, 피고가 아니라면요?
오히려 억울한 일을 당해서 이걸 좀 해결받고 정의를 세워달라 이렇게 재판을 기다리는 원고의 입장에서 이 심판을 간절히 바랐다는 거예요.
아, 원고 입장.
네. 생각해보면 그 당시에 힘없는 사람들은 뭐 뇌물 같은 거 없이는 공정한 재판을 받기 자체가 어려웠을 거잖아요.
네, 그랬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완벽하게 공의로운 심판, 즉 정의가 제대로 실현되는 그 순간을 정말 간절하게 원했던 거죠. 비유하자면 억울하게 땅을 빼앗긴 사람이 드디어 왕에게 직접 호소할 기회를 얻은 그런 심정.
아, 그렇게 보니까 심판이라는 단어가 전혀 다르게 들리네요. 이게 단순한 벌이 아니라 정의를 향한 어떤 간절한 외침이었군요.
그렇죠.
근데 또 시편에는 또 다른 좀 충격적인 면도 있잖아요.
저주 시편이라고 불리는 부분들이요.
네, 맞아요. 저주 시편.
정말 원수를 향해서 끔찍한 증오랑 저주를 아주 노골적으로 퍼붓는데 예를 들면 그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이런 구절은 솔직히 읽으면서 좀 섬뜩하죠.
네, 루이스도 그 점을 못 피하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건 루이스가 이 저주들을 아, 이건 정당하다 이렇게 말하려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아, 정당화는 아니고요.
네, 그게 아니라 이런 끔찍한 저주가 얼마나 심각한 고통과 불의에 대한 반응인지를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반응이요.
네, 그러니까 극단적인 악행은 피해자의 인간성 자체를 막 뒤틀어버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만약에 유대인들이 다른 민족보다 더 격렬하게 저주를 퍼부었다면 그건 아마 그들이 선과 악의 문제를 그만큼 더 심각하게 거의 절대적인 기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일 수 있다. 이렇게 봐요.
아, 단순히 개인적인 복수심이 아니라?
그렇죠. 그냥 나한테 피해를 줬으니까 이게 아니라 그 행위 자체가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깨뜨리는 명백한 악이기 때문에 분노한다. 이런 인식이라는 거죠.
그렇군요. 뭐 분노 자체는 불의에 대한 어떤 건강한 신호일 수도 있겠지만 그게 막 잔인한 복수심으로 가는 건 또 다른 문제다. 루이스도 그 경계는 분명히 지적하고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죠. 이번에는 시편 기자가 하나님의 율법을 꿀보다 더 달다 이렇게 표현한 부분인데요.
아, 네. 율법이 달다.
네, 보통 율법하면 하지 말라는 금지 조항이 많잖아요. 이게 어떻게 즐거움의 대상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냥 뭐 착하게 사니까 뿌듯하다 이런 차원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
그렇죠. 루이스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서 봐요. 예를 들어 시편 119편 같은 걸 보면 알파벳 순서에 맞춰서 아주 정교하게 시가 짜여 있거든요.
네, 아주 길죠.
네, 그런 걸 보면서 율법 그 자체의 어떤 구조적인 아름다움, 질서, 그 패턴에서 오는 지적인 즐거움이나 감탄 같은 게 있었을 거라고 추측해요.
지적인 즐거움이요.
네, 율법이라는 게 그냥 혼란스러운 세상에서 길을 알려주는 등불 같은 역할도 하지만 더 나아가서 이게 단순히 신이 시켜서가 아니라 그 자체가 참되고 확실하고 바르기 때문에 따른다. 이런 깊은 신뢰가 있었다는 거죠.
아,
뭐랄까 잘 만들어진 수학 공식이나 아니면 아름다운 건축물을 보면서 그 안에 질서와 조화를 발견할 때 느끼는 기쁨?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할까요? 세상의 근본 원리와 맞닿아 있다는 그런 믿음에서 오는 감탄인 거죠.
와, 질서와 아름다움에 대한 지적인 즐거움이라. 율법을 보는 아주 새로운 관점이네요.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살펴볼 건데요. 시편에 나타난 그 예배의 즐거움입니다. 우리 다윗왕 이야기 알잖아요. 법궤 앞에서 막 옷이 벗겨질 정도로 춤췄던 것처럼 시편에는 하나님을 향한 아주 순수한 기쁨, 환호 이런 게 가득해요.
네, 맞아요.
뭐 수금 타고 비파 켜고 속옷치고 손뼉치고 외치고 이런 모습들은 정말 축제 분위기죠.
네, 루이스는 바로 그 즐거움을 아주 중요하게 봐요.
물론 구도 이런 겉으로 드러나는 형식적인 예배가 자칫 잘못하면 뭐 하나님이 제물을 진짜 필요로 하시는 것처럼 오해되거나 아니면 그냥 껍데기만 남은 의식으로 변질될 위험도 있다는 건 지적합니다. 시편 50편 같은 데서도 그런 경고가 나오고요.
아, 형식주의에 대한 경고도 있군요.
네. 하지만 본질적으로 시편에 나타난 찬양과 예배는 하나님 안에서 누리는 그 기쁨이 자연스럽게 터져나오는 거라는 거죠. 정말 가치 있고 좋은 걸 발견했을 때 와 하고 저절로 나오는 감탄사나 이걸 다른 사람에게도 막 알려주고 싶은 마음, 그런 것과 같다는 거예요.
오늘 루이스의 안내를 따라서 시편의 여러 흥미로운 면들을 살펴봤네요. 심판을 오히려 갈망했던 마음, 또 저주의 그 이면에 담긴 어떤 고통과 신념, 그리고 율법에서 발견하는 지적인 즐거움, 마지막으로 예배의 순수한 기쁨까지. 어우, 정말 다채로운 세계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루이스는 여기서 한 가지 더 좀 중요한 개념을 이야기하는데요. 바로 성경의 두 번째 의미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의미요?
네. 그러니까 시편 기자가 원래 썼을 때 의도했던 그 의미를 넘어서 후대의 독자들, 특히 이제 그리스도인들이 읽을 때는 이게 예수 그리스도나 다른 어떤 신학적인 진리를 미리 보여주는 것, 즉 예표하는 것으로 읽힐 수 있다는 생각이죠.
아, 예를 들면요.
뭐 예를 들어 시편 45편 같은 왕의 결혼 노래가 후대에는 그리스도와 교회의 관계로 해석되는 것처럼요. 원래 의도와는 또 다른 깊은 의미가 발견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원래 의미를 넘어서는 두 번째 의미라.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한번 당신에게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수천 년 전에 쓰인 오래된 시들이 오늘 당신의 삶이나 혹은 신앙과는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요? 어쩌면 당신이 아직 미처 발견하지 못한 그런 두 번째 의미가 그 안에 숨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한 번쯤 깊이 곱씹어 볼 만한 질문이 아닐까 싶네요.